있어. 각오해라, 리산드라.
이거 인베 어떠냐?
인베 가볼까? 아래?
갑시다.
위에 아래? 아래 가자.
야, 밑으로, 밑으로 뜨자.
응, 미스 뚫자 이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실수한 건 맞지만 이제 어떻게 수습할지 안다고.
미니언 생성까지
와우, 좆됐냐?
됐다 이거.
그때는 보라. 얘네도 알고 있어.
아, 세 명이 다 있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충분히가 어울릴까?
미포 안 먹게.
아, 아무무도.
털 방금 누구야? 안무.
아무무 아무무.
어.
어씨, 얘네도 이걸 했네?
탈진도 탈진도 빠졌어.
아, 씨발.
발톱을 받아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고대 예술 정도를 입고 있는 거야.
웬일이냐?
왜? 처음 봐?
이거 얘 매혹, 얘 큐.
야, 이거 이거 야, 나 이거 그냥 칼 벌 테니까 다 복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아, 바로 와.
아,
아,
어, 어, 그거라도 주도권 잡아라. 라인 먼저 밀면 괜찮아.
내 연구 성과를 보여주지.
오른 박치기 찍었지?
아,
음.
아 오래
바텀 리신드?
노력은 값어치를 하는 법.
집 찍고 온 건가? 킬 먹어서?
그럴 수 있어.
얘 와드.
얘한테 덤벼? 진짜? 도자기가 보기만 좋은 줄 알아?
유성이었네.
응.
이성으로 뭐야?
예전에 저게 원래 원거리 상대로는 유, 저 유성 드는 게 더 날 때가 있어.
중고 있나 본데.
고대 악이든 아니든 우린 이길 수 있어.
야, 지금 타임 갱 조심.
음.
증명해주지.
여기다가만 와도 뭐.
마법은 진짜고 또 뭐가 진짜일까? 이제 시작이야.
나이스.
미포 노플.
깨지는 물건도 얼마든지 강할 수 있다고.
이거 당겨서 여기 걸어놓고 한번 싸움각 보자.
빛이 날 때까지 갈고 닦을 거야.
무빙
야, 자크 안 보인다? 이 새끼 뭐하지?
방해한테 까불지 마.
봇 조심해. 미드 봇 조심해라.
못 보는 거 같은데?
근데 어, 내 위치 보이지? 어, Q 빠지.
아빠 따윈 문제 없어.
아무만 안 보여.
잡았다.
아무무 올라간 것 같아.
어.
음.
나이스. 아리 노플.
이거 나이스.
어, 뺄게 뺄게.
나무 여기.
어. 집 가세요. 개굿.
어, 얘 텔, 얘 텔.
내가 지키는 한 아무도 다치지 않는다.
음. 라인 한번 더 밀어줄까?
음.
오케이 오케이.
야, mid mid mid.
음. 빼 빼 빼 빼.
나 붙고 있어.
아이고.
음.
아무무 올라간다.
빠질 수 있겠다, 빠질 수 있겠다.
음. 빼자 빼자.
빼면 될 듯, 빼면 될 듯.
나이스. 음.
조지로!
음.
나이스.
그냥
아리 노플이야.
나왔어 나왔어.
빼면 될 듯? 그냥 그냥 빼면 될 듯.
미포, 미포도 왔어, 미포도 왔어.
어, 빼 빼. 어, 빼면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뺄게, 뺄게. 집 가서 텔 탈게.
안 갔다, 미포.
자크 집 자크 집.
<clears throat>
이러면 나 유충 그냥 해도 될 것 같거든.
자,
오케이.
이프 나무 여기.
겁날 게 뭐 있어? 가만히 들어갔다 온 놈인데.
빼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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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놨어.
오케이 나이스. 나 저, 일단 유충 바로 뜬다.
아, 자크 no passive.
기분이 좋은 시작이야. 좋아.
아리, 노- 아리 안 보여, 아리 안 보여.
오케이, 아리 괜.
어디 긁어줄까?
이러면 나 집 일단.
음, 음.
오른도 no궁이야.
음.
자크 패시브 빠졌고.
얘 안 보여?
아리 없고.
집 갔다 온 듯?
오른 텔?
음. 오렙 찍었고 바로.
이거 얘네 집 갔다가 찍을 수 있어.
저러고, 저러고 라인.
바텀 이제 집이라 나 미드 살짝 지금 살짝
음.
아, 아, 아.
보고 올게. 다. <clears throat>
이거 아마 어, 패시브
미드 딜교 잘 됐거든?
음.
빠져갖고 안 하겠다.
하려고 아등바등했는데
여기.
어, 오른 궁도 없어서 이거 그냥 먹은 듯?
연구도 논문도 사는 것도 친구가 있으니 좋네.
여기 와드인가? 나
그래도 이명 혹시 모르니까.
음.
갈, 나, 나 여기서 볼게 한번. 아, 여기 와드 했을라나? 뚫어볼게.
악당들아, 이리 온.
아니야, 그 미드 안 봐도 돼. 아, 어, 그래 볼 수 있으면 봐라.
음.
알고 있네, 알고 있네. 빼 빼.
남으면 여기야. 음.
어.
이거 자크 뒤 봐줄라나?
아리 궁은 있지.
아니다, 아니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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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동물 중엔 호랑이가 최고지. 미안.
나 궁은 있어?
음. 뺄게.
아리 스킬 한 대 맞으면 연계 가능. 내 거 보면은 바로 오케이. 나 이거 자크 위 찾아볼게.
어, 아리 내려간다, 아리 내려간다, 아리 내려간다.
야, 빼, 빼, 빼. 용, 용 있어, 있어. 야, 이거 자크, 자크.
자크 아래. 어.
어.
음, 자크 아래.
마법사도 피할 수 없잖아.
여기.
우리가 다시 이길 수 있어.
온다.
아리 어디?
다이브 되나?
다이브는 살짝 애매하겠는데
안 오는 것 같아.
악당과 싸우면서 멋있게 보이는 것도 능력이야.
가 될 만한도 하겠다.
나도 연습 중이지.
다시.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쇄골, 쇄골.
안 보여. 아리 내려갔어, 아리 내려갔어.
얘네 용이야, 얘네 용이야,
여기, 여기.
용이야, 용, 용, 용.
얘네 용이야.
아리 궁 빼볼게. 잠깐만, 천천히. 이
과거를 잊으며
얘네 용이야.
거리 되나?
바로 갈 수도
어, 이,
응.
있어.
있어봐, 있어봐.
여기.
쟤네 바로 붙는 거 생각.
나이스. 잡았다.
바텀 왔어, 바텀 왔어.
나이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인서가.
나이스.
조금만 쉬자.
음, 나이스.
스트레칭 좀 하고 금방 올게.
그냥 궁도 못 쓰게 죽여버리지.
아, 크 어디인 줄 알아, 혹시? 어, 잠깐 여기.
어, 여기.
자크 저기 있다.
아리가 먼저 가, 아리가 먼저 가.
아리가 먼저야, 아리가 먼저야.
어.
알아, 알아, 알아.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강타도 없네, 빼.
누군가는 수호단을 지켜야 해. 내가 누구 하나도 깨지지 않도록 지켜내겠어.
지금 이번 턴에 빼줘야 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되지?
하다가 나 안 되면 그냥 궁 킬 거야.
응.
여기까지. 호랑이 파이팅!
이거 근데 나 스펠 다 있어서 쟤네 둘이 나 죽이기 쉽지 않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집 한번 찍고 오자.
아, 안 보여?
음.
아리, 아래 무빙이야?
음.
오케이.
한 웨이브만 더 하면은 템 나오긴 하는데. 한 웨이브만 아니 아니 안 봐줘도 돼.
한번 봐줘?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아,
아리플 십오 초
더 챙기라고.
어, 얘 얘 얘 위치만 찝어주면 어차피 쟤네 둘이 나 못 죽여.
남았어.
미드 살짝 한번 볼게.
어, 가지 마지, 지금은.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붙을게.
어, 가도 각이 안 나와.
아, 아리 내려가, 아리 내려가.
줄무늬는 여러 개, 호랑이는 하나.
여기, 여기. 여기.
자크 저기 있다.
자크 위치.
응.
아리 여기.
어, 날 때려.
달리기는 자신 있지? 위험에 뛰어들든 빠져나오든.
아, 얘네가 용, 아무무가 용에 더 빠르려나?
아리 또 아랫 무빙.
오케이.
마법은 내 예상과 다르던데 이랑 연관이 깊더라고.
아리 아랫 무빙.
이거 자크 뒤에 붙었나 본데? 나도 가고 있어 일단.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해야 돼. 어 나이스. 자크 올 수도 있다. 어. 왔네 왔네 왔네.
예술 더하기 시간은 역사라고.
아무 아무. 리퍼 공 빼고.
공 빠지고, 미공 빠졌고. 아리 오나? 아리 오나?
어.
아리 내려가는 중. 어, 여기 여기 아리 여기 여기 아리 여기.
어, 뺄게.
아.
음, 여기까지 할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무 손해 없으면 돼. 인성이 죽나? 아이고 까비.
아이고.
뭐야 살아?
낮에는
어 살았네?
아, 눈 아이고.
아우 까비.
아 까비.
자기의 마신다고. 처음은?
그러니까 아무만 볼게. 어, 뭐야 이거.
음, 유충턴이긴 한데.
왔다, 얘네.
음.
왔다, 자카티, 자카티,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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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최선이긴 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유충해야 될 듯 이러면?
음 그냥 유충만 먹을게. 두 개만 먹으면 된다. 이거 아리 올 것 같은데.
나 뛰는 중.
내가 먼저.
젤리 돌았나?
아, 젤리 돌았어, 돌았어.
좋아.
그 젤리 모르겠으면은 레벨 옆에 날개 표시 있지?
아리야.
저게 젤리 온이야.
음.
아.
음.
top은 이득을 많이 보긴 했는데. 이게 근데 육충이면 나중에 내가 그냥 사이드 게임 해도 돼.
음.
건중이 근데 여기서 턴 많이 뺐어.
어 여기 여기 무무무무무무.
오래 썼어? 아무무 여기고. 그냥 자크는 지금 집 가. 저거 절대 못 가, 그쪽.
다음에 생각하는 거야.
세주 쪽.
아리 아리텔 아리텔.
아, 나도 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붙어 나도 붙어 나도 붙어 나도 붙어.
여 여차하면 다섯 개 먹었으니까 뺄게. 여차하면 나. 먹었다 근데.
아예 먹었다 이러.
전령 십사 분.
아무무 여기.
음.
자, 정신 바짝 차리자고.
나 공 삼십 초야. 이러면은 자크가 내 쪽에 턴 한번 쓸 수 있거든? 아래쪽 시야 같이 먹어봐.
음.
음.
발컵 공격!
집 짓고 용 한번 용 지연시켜보자.
어디 덤벼보라고!
못 먹더라도.
위치 찾을 때까지 최대한 안 나가볼게.
아리 안 보여?
음.
나 집 가서 텔 살게.
음.
아, 나 위치 걸렸.
아니다, 아니다. 아, 걸린다.
템 나오는 거 템 나와 혹시? 그건 아니지.
어, 어. 어,
아군을 신뢰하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만 아직 실망시킨 적은 없으니까.
인석아 너 너도 그냥 쿨감시 말고 헤르메스 가라.
마공 좀 살짝 볼게.
어, 나 헤르메스 가려고.
오케이.
아 알고 노하던데.
뭐야 여기 여기 뭐야 여기 와드인데?
어, 아리, 아리.
아까 여기 있었는데?
자, 거기 있어? 오케이.
어.
확인.
야 아무무 어디 있어? 아무무 봇에 있지?
아직 안 왔어.
아 그래? 아 아 이거 아무무 와드네 그럼. 아무무 아무다. 야 자크 몰라 자크 몰라.
아무 아직 왔어?
아무 어 아무무였네 씨발.
이제 왔 얘는 용 같아.
응.
얘 바이 바위게 아니면 용인 것 같아.
자크도 어 나 이거 뒤에 붙는 중.
바위게 먹어. 용 치는 중.
아리, 아리 내려가, 아리 내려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리오 궁 있어.
이거 스틸 봐 아니면 안, 빼 그냥.
팀을 위해.
리퍼 여기
스틸을
이거, 이거.
뺐긴 했는데 이거 쌈각 안 볼 거지?
어, 살아야 될 듯? 최대한 살아야 될 듯? 각 안 좋아, 각 안 좋아, 각 안 좋아. 최대한 살아.
일단 용 먹고 아우 레오나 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기까지, 거기까지.
어 자크.
어 해볼 만한데? 아 오케이 까비. 오 나이스인데?
예 거기까지 거기까지.
나이스, 나이스. 아우 아깝다. 일단 용은 먹었어 내가. 자연스럽게 스틸.
적을
나이스.
잡았어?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웅이라는 칭호는 세계를 구한 다음에 붙여줘.
성민이가 참지 못했구나.
어, 그냥 반갑다고.
자크 한 번 더 보는 것 같아.
음, 알아, 알아, 봤어.
아리 궁 썼?
<unintelligible> 어 썼어,
썼나?
어, 궁 썼어,
썼어.
아리 궁 빠졌어.
궁 썼어.
어.
근데 돌았겠다.
실수한 건 맞지만 이제 어떻게 수습할지 안다고.
아 웨이브 안 오나?
나 궁 칠십 초.
이 용문도 빠졌어.
볼게 그냥.
어.
아리 안 보여?
아, 그냥 볼게. 빠르게 볼게.
아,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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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아무무.
아리 안 보여, 아리 안 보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더, 아, 더 빠른 타이밍 했어야 되는데.
아 웨이브가 방금 없어. 그냥 생다이브로 할 걸 그랬나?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저기, 웨이브랑 같이 했어야 되는데.
아리 안 보여, 아리 안 보여.
아 쏘리.
여기 와드인지는 모르지, 얘들아.
아예, 아예 출발을.
시야 알아? 니네?
고대 예술 정도를 입고 있는 거야.
여기는 모르겠어. 여기 내가 먼저 뚫긴 했거든.
렌즈 없으면 하지 말고.
아.
아리 한번 해볼래, 인석아?
아리 노궁인가 모르겠네. 어 한번 해봐라.
고양이 좋아한다며?
자크 여기 있어. 나 붙는 중.
아, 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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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
오케이, 오케이.
궁 뺐으면 됐어.
어,
아리 노궁. 이러면 얘들아, 나 턴 쓴 거야. 나 다시 올라가. 이러면.
음.
어,
아리 궁 빠졌지?
음.
어, 궁 빠졌어.
근데 이거 오른 모르겠다.
야 아리 야 아리 아리 궁 없잖아.
여기 아리, 아리, 아리. 어? 어.
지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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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만.
음. 빼 살짝 빼면서. 궁 썼다.
내 연구 성과를 보여주지.
나 가는 중. 아무만 보다. 나만 붙어. 아무 왔다.
나무 왔다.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나도 왔어.
응.
노력은
예, 예.
일단 패시 빼 패시 빼 패시 빼고.
원치를 하는 법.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좋은데?
적을
음, 각 좋아 각 좋아.
나이스. 어우 쉣 암묵실 나이스.
나이스.
아무 아무 보다 아무 보다.
괜찮아 아무렇게 나이스.
아 아리가 너무
어 알이 어떻게 된 거야? 살았어?
야 아리 노플 아리 노플 아리 노플.
아 오케이. 이거 건중이가 억지로 날 봤구나.
오케이. 그러니까.
너, 너한테 궁 쓰길 잘했다.
음 잘했어 이거. 내가 급해갖고 콜을 못했는데 잘 봐줬다.
내 아니든 아니든 우린 이길 수 있어. 증명해주지.
이거 오른 뒤텔만 생각해보면 될 듯? 이거 미포 cleanse는 있는 거지?
아, 있어.
오케이.
마법은 진짜고 또 뭐가 진짜일까?
아리 안 보이고.
음.
아리 노플이었다.
아리 왔다, 아리 왔다. 응.
이거 나 여기 있어. 내 위치 보이지?
아, 아, 이제 뺐어. 얘 mana가 없어, 너무. 아, 완전, 완전 쭉 뺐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깨지는 물건도 얼마든지 강할 수 있다고.
미드 쪽 살짝.
그대로 올라갈게. 다음 웨이브 받으면 될 듯?
전령 건드려 볼까? 아 용이 삼십 초. 내려.
어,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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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응.
갈리오 top 띄워줘?
응.
이렇게는 안 되지.
탑 웨이브 좋다.
모든 것엔 영혼이 깃들어 있어. 잔디에도 강에도 아야!
아리 여기.
내 신발 속 돌에도.
이거 막으러 올 거냐?
얘네 용은 볼라고 할 듯?
그러니까. 이거 오른이 먼저 온다.
나의
나 여차하면 뺄게. 안 오면은 내가 먹고. 오른 궁각 보는 것 같은데?
음 이거 민건아 저쪽 저쪽 붙어줄 생각도 해.
궁, 궁.
어 뭐 자크 이쪽 만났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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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음.
나 궁 있어.
이거 하고 용도 지연시킬 거야.
전령 먹고 불리자.
너네 어 기다려.
빛이 날 때까지 갈고 닦을 거야.
어, 먹었는데?
야 용 용 용 용 쪽으로 용 쪽으로.
이거나 들고 있어.
갈리오 텔 있지? 클라인 쪽 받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어, 텔 있고, 나 같이, 같이 내려와. 나 궁, 궁도 있어.
이거 한 한 볼래 이거 어?
이거 일단 전령 그냥 쓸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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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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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건 빼.
아, 왜 그래? <laughs>
아빠 따윈 문제 없어.
이거 얘네 다 붙은 거야.
앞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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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라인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쉣. 아 미포한테 궁 안 맞았어.
학살
아.
아, 한 대. 어, 나이스.
나이스. 자크 잡았고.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미포한테 궁 날렸는데 앞에 어떤 덩치가 한 대 맞았어.
우리 호랑이한테 다신 말 걸지도 마.
씨발. 아.
교환이긴 하네.
최대한 내 미포 궁 끊는 쪽으로 해볼게.
음.
음. 아. 누가 맞은 거야 이거 씨.
이거 우리는 빨면서 앞라인 보는 거야.
음.
오케이. 나 이거 bottom에 텔 탈게.
어야 미포 노공.
나이스 미포 잡고.
아 저게 안 맞냐?
아, 저 맞으면 죽은 건데.
다시 용 쪽으로 갑니다.
아 이거 근데 나 스펠이 다 빠져서 이번엔 내가 빨아줄 수가 없어.
음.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내가 머리 나랑 이거 머리 넣으면 될 것 같거든?
겁날 게 뭐 있어? 가마에도 들어갔다 온 몸인데.
나 궁은 없어.
미포 공부 잘 나오면은 하지 마. 저,
이거
어.
딜라인, 어, 돌아야 돼.
궁각 없, 어 이거 없을 것 같으면 그냥 주자.
음.
지연만 시켜도 되거든.
거기.
오케이 오케이. 얘네 온다 온다. 빼자 그럼 빼자.
음.
악당들아, 이리 온.
최대한 지연만 시켜 이거.
이제 템포가 늦으니까.
이게 어차피 우리가 육충 먹고 하는 플레이라서 용이 급할 필요가 없어. 삼용턴만 아니면.
반짝반짝 멋지게.
이번에 깔, 어, 이번에 깔끔하게 줄 건 아닌데 얘네가 최대한 지연만 늦게 치게끔 하면 돼.
어, 탑 가는 거지? 나 궁, 궁 삼십 초.
음. 이, 음, 시간만 보자.
시간만 보자 우리도.
이거 오른 내려가거든?
어,
응, 얘네 지금 내, bottom 애들 여기 내려가는 중.
어. 음.
동물 중엔 호랑이가 최고지.
여기 있다, 여기.
얘네 치자고 치자고 할 거야.
쳤네 쳤어. 어. 오케이 오케이. 미드 야 미드 어.
이거 스틸, 어 이거 스틸도 보지 마. 스틸 잘못 스틸하면은 너 죽으면 바로 나가 이거.
음. 음. 이것만 깨자. 깨고 바로 위로 빼자. 아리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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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리 온다.
아리 뒤로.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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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옆으로 빼자.
오케이 오케이. 깨고 빼.
아이, 뒤로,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아, 빼야 되겠다, 그냥.
마법사도 패배했었잖아.
갈려 빼야 돼?
우리가 다시 이길 수 있어.
여기 애들 다 있다.
야.
다가 다가 다 다가.
끊었어.
어, 나이스, 끝났어.
오른 끊었어 끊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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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우리보다 무겁네.
세주 빼야 되고 세주 빼야 되고.
거기 별일 없지, 얼루가?
한 턴 더 받고 나 집, 좀 지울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민석이가 조심해야 될 듯 이러면. <clears throat>
응. 내가 타워에 있을게.
악당과 싸우면서 멋있게 보이는 것도 능력이야.
자크 저기 있고.
아, 씨, 오늘 스킬 샷이 왜 이렇게 안 맞냐?
나도 연습 중이지.
그럴 수 있지. 민석아 아리 디그 해 할 수 있으면 해도 돼.
응.
과거를 잊으면 미래는 없어.
계시면 떴다.
해봐.
나왔어.
소중한 유물을 안전하게 지키는 게 내
잡았네.
나이스.
임무야.
나이스.
잡았어.
날뛰고 있습니다.
네.
무무 여기, 무무 여기, 무무 여기.
미 미포는 우물이어 가지고 이거 뭐 바론도 못 딴다 얘.
음. top만 좀 받아주면 될 듯?
어, 내가 뛰고는 있는데 미드 좀 받아주라.
예.
어, 이거 제가 받고.
미드는 웨이브가 밀리네.
오른이 안 빼냐?
잘하고 싶어?
뺐다.
실력부터 챙기라고.
아래.
<clears throat>
이거 그 위, 위쪽 붙는다, 정민아.
어.
이번 외까지는 받을게, 그러면.
줄무늬는 여러 개,
텔 오십 초.
어.
호랑이는 하나.
나 텔 오십, 사십오 초.
위치 보였지? 위치 보였지?
음.
방금 아리 궁 빠졌어.
이, 어, 이거 네가 올라가라,
그치?
근데 곧 볼 거야, 아마.
인석아.
어, 오케이.
달리기는 자신 있지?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네가 그냥 여기 받아.
위험에 뛰어들든 빠져나오든.
이거 그냥 내가 계속 오리랑 맞, 맞대면서 그냥 메이킹하는 편이 낫겠다.
다크 윗무빙.
자크 여기 있고.
음. 오른 여기 있고.
애들 안 보여?
나 궁 육십 초야. 그 길어지면은 걔 간다.
음.
아!
마법은 내
안 될 듯?
여기 다크야.
인생과 다른데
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음. 그냥 밀어내는 것만 시작.
연발이 깊더라고.
오케이. 이러면은
나 궁 사, 어, 나 궁 사십 초야.
나 텔 삼 초.
나 이거 똑같은 플레이 계속 할 거야. 이거 라인 넣고 아래, 아래 무빙하고 그럴게.
음, 음. 얘네 여기.
나 붙고 있어.
벤시 뺐다. 어, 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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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올 거 없어, 올 거 없어.
뭐야, 이거.
터치. 안 들어가도 돼, 안 들어가도 돼.
어, 아리 올라간다, 아리 올라간다.
음, 음, 확인, 확인.
더 안 하면 될 듯?
어, 아리 여기.
얘네 여기 있다.
왜 온 거지?
어, 야 이거 바로 칠까? 아.
나 갈리오 쪽 살짝 볼게. 갈리오 쪽 다 내려간 것 같아.
음. 바로 어.
딜 한번 해볼래, 이거? 이거 이 인 해보자, 이 인.
어.
나중에 너도 하고
니네 오지마, 니네 오지마, 이 인 할 거야.
나 갈리오.
아 여기 왔다.
나에게 맞서고
다크 왔다.
어디 와드 있는 듯? 하지 말자.
어, 오케이.
아, 까비.
아이고, 까비.
나이스.
아무무랑 풀교환?
아리 노플이야.
어, 아무무랑 풀교환이야.
아리 노, 아리 노플이었지, 민건아, 방금.
응, 아리 노플, 아리 노플.
빗나가는 것도 예술이지.
아니야, 아니야. 머리 넣지 마, 머리 넣지 마.
음.
안 넣어도 돼.
이거 압박 못해. 풀, 풀이랑 궁, 궁 다 없잖아.
응, 다 없어? 다 없어?
어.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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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리 다 없어.
탑에 셋, 탑에 탑에 넷, 탑에 넷. 나 이거 뺄게 그냥. 얘네가 바론 친다. 이거 내가 스틸각 나올 듯?
나이스.
야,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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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우리 가. 어, 텔 있잖아, 텔 있잖아.
나 텔 탈게, 텔 탈게.
어.
쟤네 딜 느려, 어차피.
느려, 쟤네 엄청 느려.
미포.
아, 느려, 느려. 급할, 아, 급할 필요 없어.
갈리오 텔 가능하고.
와드 좀, 와드 좀.
이거 내가 가서 박아줄게. 가서 박아줄게. 나 없.
와드 없어, 와드 없어. 어.
나 가는 중.
아, 이거, 이거 근데 얘네 싸움 볼라 할 거야.
지금, 지금 세주 자리 쪽에 박을게.
음.
아무무 노플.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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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드.
와드 좀, 와드 좀.
어, 너무 빨리면 저거 미포 공 떨어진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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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가 받아 이거 어떡할래?
와, 와드 먼저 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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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야 돼.
받자, 받자, 받자.
차크 들어온다. 차크 들어온다.
이거 미포랑 같이 들어와. 예예예 예, 예. 야, 빨린다 빨린다. 나이스.
나이스.
앞라인 먼저 앞라인 먼저. 이거 이거 더 박을 수 있나?
걔 노플이야.
이거 밑에 아리텔이야, 아리텔이야.
한번 얼리긴 했다. 나이스 잡았다. 오우.
나이스. 이지가 마무리 되나?
아,
아 삐전.
아!
평평평평평평. 아 못 잡았다 이거. 궁 돌 텐데.
저거 돌잖아. 저거 돌잖아.
아우, 씨발.
야, 오늘 스킬 샷이 좀 아쉽긴 해.
어, 까비.
<laughs>
<laughs>
아유 아깝다.
왜
괜찮아, 이 정도.
바로는 누가 먹었지?
리산드라는 뱀 모양인 거야?
우리가 먹었나?
우리가 먹었.
내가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먹었어.
뱀 너무 싫은데.
이거 용 해야 돼. 이거 정민이 너도 대기하지 말고 이것만 밀고 집.
아, 오케이.
나이스.
내 노플.
치감 아무도 없냐? 이거 내가 치감 올려야겠다. 근데 탱 치감이야 탱 치감.
음, 치감 해줘야 될 듯.
어.
잠깐 쉬고 올게. 지쳐 큰일 나잖아.
자, 레드 레드 배달 가고.
아, 이거 내가 아까 풀 교환된 게 좀 아쉽네. 풀 있었으면 나 살았네.
레오나 지금 타이밍 조심.
응, 조심해야 돼, 민건아.
따라갈게.
먹자, 이거.
마법사가 풀려난 게 내 뜻이야.
얘네 주는 거 같은데?
어, 아무 집.
내 어리석은 실수 하나로 수호단이 위험에 처하게 두진 않겠어.
먹자. 지금 먹어, 지금 먹어. 어, 안 준다, 이거. 얘네, 얘네 한다.
어, 와야 돼.
야 뺄게 뺄게 빼볼게.
일단 와야 돼.
어.
어, 한 턴 뺐다 하자.
텔 텔 텔.
이거, 이거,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뭐, 풀 뺐어, 풀 뺐어. 오른 노플.
아니야, 여기 저기 안 좋아. 구도 안 좋아, 구도 안 좋아.
빼자 빼자.
나 십 초, 공 십 초.
어, 구도 안 좋아. 천천히 해.
나 열매 좀. 어.
어, 급할 거 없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쟤네 궁, 궁 빠졌잖아.
이제 어떻게 수습할지 안다고.
대치만 해볼래?
아무 문제.
죽, 죽지 않고 대치만, 대, 죽지 않고 대치만. 쟤네가 급한 거야. 쟤네가 급한 거야. 당해주지 마.
셀리 없어?
우리 스펙 계속 미는 중. 스펙 미는 중.
어.
안 열리기만 하면 돼. 안 열리기만 하면 돼. 쟤네가 급한 거야.
열, 열리긴 했어.
쟤네가.
열리긴 했어.
어.
이거
미포 공 끊었다.
최, 최대한 살아봐.
들어갈게 일단. 아무무 아무 아무. 나 미포 살짝 볼게. 미포 봐줄래? 나이스.
끝났다. 미드 밀어라.
끝났다. 지지.
다시 세계를 구하러 가고 싶어.
아, 잘 싸웠다.
<laughs> 좋았다, 민건아.
그렇게는 안 되지.
아, 트페 돌리는 판단 어땠는데?
좋았다.
아, 나이스.
좋았다.
<laughs>
나 진짜 개 못했는데, 이번 판.
아.
씨. 아, 스킬 샷 왜 이러냐, 오늘 나.
아 진짜 아.
아.
정민이 스킬 샷 살짝
아, 아, 괜찮다.
어, 이.
실망이긴 했다.
예,